안녕하십니까, 우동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, 오랜만에 또 왔는데 하필은 그 재미있는 선그리님이 안 왔어요. 정영상 선그리 종이접기에서 강퇴했는데 깡패 이래가지고 진짜 웃긴 선그리님 안 나와가지고 그냥 지금 심심해가지고 핸드폰 보다가 제 집에, 지금 여기는 다른 곳입니다. 제가 집에 가가지고 집에 있는 분한테 책 가져다 달라고 했어요. 제가 책을 좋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져다 달라고 그랬는데 너무 안 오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 켰기 때문에 뭐 새로운 콘텐츠를 생각을 해볼 건데, 루천 유튜브 시리즈에 우동이의 소개 영상을 추가해야겠어요. 그리고요, 여러분, 오늘 제가 토요일인데 왔거든요. 여기 오늘 여기 원구수에서 한번 자고 가는데 여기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전 또 아직도 씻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각이 오후 7시 28분인데 이때면 집에 돌아와서 씻거든요. 제가 한 7시 30분쯤에 도착하기 때문에 말 거였네요. 크크르. 여러분, 근데 저기 있는 이 전 홍보 영상에 올렸던 오렌지상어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은 편집인데 편집할 때 너무 오게티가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편집을 엄청 해요. 그러니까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, 평균 조회수도 원래 2회였거든요. 20회로 10배나 올랐으니까 더 봐주시면 나중에 이런 영상 또 올릴 거고, 드디어 구독자가 40명 가까이 됐습니다. 제가 한동안 구독자 축하 영상을 안 올렸는데 요즘에 선그리님이 선글라스를 안 끼고 등장하니까 닉네임을 바꾸려고도 해요. 근데 그냥 선그리라는 이름이 좀 재밌으니까 아님 말고 댓글로 달아주시고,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막 돌아다니면서 유튜브를 찍었잖아요. 어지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렇게 가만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움직일 수 있는 건 어쩔 수 없고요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맨날 종이접기 이런 시시한 것만 올리는 것 같나요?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안내해드릴 게, 제 유튜브가 이제 1년이 좀 넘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유튜브를 한동안 못 올리고 있어요. 왜냐면은